육진에다가 사 강. 야, 가속이 이백삼십팔이 나오네, 질라탄이. 그래도 헤딩이 이백오십팔이 힘 이백육십사. 높낮의 레인보우죠. 강뚝 달려있고요. 질라탄 들어가지. 좀, 좀 아쉬운데요? 아, 내가 생각했던 그런, 그런, 그게 안 나오는데? 밀란톱 고민하고 있었잖아요. 하나 데려왔어요, 지금. 말씀드렸더니 바로 계정을 보내주셨고, 오늘 잠깐 찍먹해볼 선수는 반바스텐이에요. 음. 자, 고민하고 있던 리스트에 있던 선수, 어, 고민하던 리스트에 있던 선수고, 백십칠 칠진입니다. 가격은 백팔십칠억에 데려올 수 있어요. 근데 얘가 이제 스부가 민첩성, 백십오는 그, 그 친구를 말씀했죠. 사람들이 그 백십오는 결정력 수부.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스탯이 진짜 좋다니까? 물론 풀투쿤, 풀각성이어서 그런 거일 수도 있기는 한데 그거 아니어도 충분히 좋게 쓸 수 있죠. 왜냐면은 얘도 십 강을 달아줄 거라 본캐에 데려오면. 그리고 보나제다가 라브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바 움직임을 보세요. 그냥 지금 뛰어들어가는 거 보이죠? 어, 난, 난 이거를 찾는 거야. 내가 사이드에서 뛸 때 같이 뛰어갈 수 있는 선수. 와, 이거 봐. 얘 보나제 라브 달려있으니까 지금 움직임 미쳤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 움직임을 보라는 거예요. 지금 뛰어들어가죠? 어, 이거 패스가 까비긴 했는데 지금도 뛰잖아. 저 움직임을 잘 봐야 돼. 와, 야, 뛰는 얘 침투 움직임이 지린다니까? 그러니까 이거 압박이 없긴 했는데 여러분들 이 그 체감이 되게 좋아 보이지 않아? 약간 피지컬 있는 선수 치고서는 체감이 되게 부드럽잖아요. 그죠? 음, 음, 윙이나 풀백 오버래핑 할 때. 그래서 되게 나쁘지 않은 선수로 옛날부터 기억하고 있어서 얘 쓸까 말까 하는데 계속 사람들이 안 좋다 안 좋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저도 피어리스 질라탄 이번에 찍먹 해봤는데, 그리고 생각보다 경합 헤더를 못 따요. 땅볼슛도 와, 아, 그 제 개사기라니까? 막 호날두 느낌이 요- 약간 맞는 것 같아요. 호날두랑 체감이 되게 비슷한 느낌? 음, 침투되고 몸싸움 좋고 체감도 괜찮고 헤더되고, 어, 그냥 약간 제가 찾는 거에 제일 적합한 선수지 않나. 게다가 진화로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돼요. 구매하면 됨.
아, 진짜 좋아요. 이 스쿱. 와. 아, 진짜 좋지 않아요? 체감? 딱 봐도 체감이 좋아 보이겠는데 이건? 아, 칠집 매물 나와 나와 나와. 아니, 움직임이 너무 좋아. 근데 이제 거기에 heel to heel을 쓸 수 있다. 이 장점이 있는 거죠. 요즘 heel to heel이 진짜 좋아요. 여러분들 뭐 홀란 만났을 때도 알겠지만 heel to heel 잘 들어가면 절대, 절, 절대 못 쫓아가. 이게 맞냐고. 아, 난 모르겠다. 아, 즐라탄 쓸 때는 뭔가 답답함이 많았는데 게임이 쉬워. 근데 에이아이로 안 해도 이건 못 막아. 애초에 침투 움직임인데? 어. 그 티어 때에서는 그냥 그거야. 그리고 제가 어차피 최근에 게임 많이 해서 아는데 이거, 이거는 못 막아. 어. 야, 밤바 이거는 왜 못 막냐면 아예 뒤쪽으로 빈 공간으로 가서 헤딩을 하는 거예요. 어. 와. 와, 근데 아니 밤바 움직임 지리지 않았어요? 아, 방금 쇼크가 살짝 아쉽긴 했다. 굴리트 머리에 갖다 댔으면은 모르는데. 까비? <gasps> 야, 얘 슛도 개, 와, 야, 이거 논스톱도 좀만 더 가까웠으면 들어갔겠다. 약발인데 요 정도라고? 와! 이거 머리 집어넣는 거 봤어? 여크? 아, 야, 몸 집어던지는 거 봤어요? 와, 야, 이게 밤바야. 제가 얘기했잖아, 밤바가 헤딩 잘 단다고. 야, 밤바 한번 뛰어보고. 야, 야, 그 헤딩이 미쳤다니까. 내가 딱 원하는, 내가 밀란에 지금 딱 쓰고 싶은 그 공격수예요, 이게. 경합 헤더 되는 게 제일 크다. 즐라탄은 지난번에 경합 헤더가 안 됐는데. 오른발 크로스도 될걸? 어, 개지린다니까, 이 히바우두가? 아, 근데 나는 저 반바스텐의 움직임, 저 미친 것 같아. 이 뛰어들어오는 움직임. 와, 깔끔하죠, 플레이가 되게. 와, 야, 이건 패스도 좋았다. 와, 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반바 개사기다. 딱 내가 찾던 그런 공격수야. 나이스. 논스톱 마무리도 깔끔하네. 자, 갑니다. 와우, 와우. 히바우드의 오른발. 아, 봐봐 여러분들, 히바우드의 오른발 크로스도 반바스팅은, 아, 반바스텐은 헤딩을 해줘. 어? 아, 깔끔하잖아요 진짜. 다 원하는 대로 돼. 반바 한 번 더 주고 마무리. 와. 아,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양쪽 윙어들이 올라갈 때 반바스텐도 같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 발짝 더 앞에서. 이게 진짜 매력적인 것 같아. 그리고 반바를 찾으세요. 아, 반바 너무 앞쪽 라인에 있는데? 여기. 아, 오히려 좋아. 어, 반바를 향해서 올렸지만 굴리트가 따줘? 오히려 좋아. 아, 반바스텐 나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우리 팀에 딱 내가 찾는 공격수 같은 느낌? 음. 아, 그리고 제가 결정력 반바밖에 안 써봤었는데 이거 민첩성 반바 생각보다 괜찮다. 어, good이야.